루태야, 루태야. 응? 문이 열려있네. 웬일로? 루태야, 루태야, 여기 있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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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서넹아, 안녕.
어, 루태야, 너 이 층도 자주 가?
응, 자주 가지. 아까 이 층 테라스에서 앉아서 놀고 있다가 너 소리 듣고 내려온 거야.
어, 내 목소리를 듣고 내려오다니 대단한걸.
너 목소리가 너무 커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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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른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, 서넹아.
음, 음. 뭐, 뭐? 음,
아니야, 너 지금 몸에 혹시 철 같은 거 가지고 있어?
철? 음, 없어. 왜?
어, 내가 보여줄 거 있는데 이게 엄청 강력해서 위험할까 봐 물어본 거야.
음, 뭔데?
잘 봐봐. 짜잔!
음, 이게 뭐야?
이거 자석이잖아, 자석.
자석? 자석이 뭔데?
에? 어, 저, 자, 자석은 어, 철로 된 것들을 이 자석에다가 붙여버리라고 어, 이렇게 설명하는 건가? 어,
음, 그럼 정리하자면, 음, 철로 된 것들을 다 이 조그만한 자석에 붙여버린다, 이런 소린가?
어, 내가 말한 게 그거야, 그거. 근데 이게 엄청 강력한 자석이기 때문에 조금만 너가 저 멀리 있어도 철이 있으면 나한테 달라붙어 버려.
음, 철로 된 게 뭐가 있지?
음, 철로 된 게 뭐가 있나? 음,
음, 뭐가 있을까? 생각해봐. 너 똑똑하잖아.
어, 잠깐만. 어, 어, 생각났어.
어, 어, 뭔데, 뭔데?
바로바로 눈꽃이.
눈꽃이?
응, 눈꽃이는 사이보그잖아, 로봇.
로봇?
어, 한 박사님이 눈꽃이 만들 때 분명히 철로 만드셨을 거야.
음, 철로 만들었다고?
어, 어, 이, 이거 비, 비밀인가? 어, 어, 어,
어, 어, 아, 그럼 어쨌든 간에 뭐 눈꽃이가 철이고 어, 철은 자석에 빠르게 다 붙어버린다고 했으니까 이 자석을 눈꽃이 주변에 두면은 어, 그럼 자석에 눈꽃이가 붙겠네?
응, 너 똑똑하구나. 이해했어?
어, 완전히 했지. 나 똑똑해. 나는 백 점 맞을걸, 다.
오, 아, 갑자기 나 근데 배가 아파, 서넹아. 이 자석 좀 잠깐 가지고 있어봐. 어, 이 층에 재미있는 장난감 찾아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화장실 갔다가.
아, 어, 알겠어.
그 자석 꼭 주머니에 넣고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주변에 철이란 철은 다 빨아들이니까.
어, 어, 걱정 마셔. 음, 음, 랄랄랄라, 랄라, 날씨가, 어? 어, 눈꽃이다. 에, 눈꽃이는 철이라 했지. <clears throat> 어, 어, 눈꽃아, 안녕.
어,
안녕한가, 서넹.
안녕, 어디가?
음, 난 그냥 산책하고 있었다. 이제 박사님 연구소로 가려고 한다.
박사님 연구소? 연구소는 왜?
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거다. 왜 그런가?
그럼 나랑 놀자. 여기 들어와. 루태도 있어.
음, 그냥 오늘은 박사님 연구소로 가겠다.
왜? 할 일 없잖아.
할 일 있다.
뭔데?
걷는 거다. 그럼 이만 가보겠다.
응? 응? 눈꽃이가 수상해. 음, 눈꽃이 설마 여자친구 숨긴 건 아니겠지? 음, 그래, 이때다.
잘 있어라, 서넹.
이 자석을 써야겠어. 자, 하나, 둘, 셋. 이야!
어?
<laughs> 눈꽃아, 안녕?
어? 이, 이게 뭔 일인가? 음, 어? 떨어지지 않는다. 내가 왜 서넹한테 자꾸 달라붙는 건가?
<laughs> 그건 바로 내가 이 자석을 들고 있기 때문이지.
자석?
응.
서넹, 내가 안 놀아준다고 해서 이러고 있나?
음, 별일 없으니까 오늘만 놀자, 제발.
하, 이거 자석 하나 때문에 골치 아파졌다. 이거는 대체 어디서 구했는가?
루태가 줬어?
루태는 왜 그런 걸...
서넹아.
어, 루태, 안녕한가?
어, 루태야, 빨리 나와.
응, 갈게.
응.
와, 아, 뭐야 이거?
어?
어?
루, 루태?
루, 루태야, 너가 왜 여기에 붙어버리냐?
어? 뭐, 뭐, 뭐지? 자석에 내가 왜, 어? 내가 외계인이라도 자석에 붙은 건가? 이상하다. 그럴 리가 없는데. 어, 친구들은 내가 자석인 걸 모르, 아니, 외계인인 것도 모르는데 어떡하지?
너 설마 루태 너?
뭔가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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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넹이가, 서넹이가 눈치챘나? 서넹이 게다가 눈치도 빠른데.
너 설마 이거?
루태, 너 설마 외계인인가?
어, 어, 어?
루태 외계인이잖아. 몰랐어?
어, 뭐지? 서넹이 알고 있었나? 내가 말할 때까지 숨기고 있는 거였나? 전, 저 알고 있었다면 진짜 착한 친구인데? 감, 감동이야. 어,
루태 외계인인가?
응, 얼굴만 보면 모르냐? 외계인처럼 생겨가지고는.
어? 내 얼굴이 외계인같이 생겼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티 안 나는 줄 알았는데.
음, 루태가 외계인이었다니 정말 몰랐다.
어?
신기하다.
눈꽃아, 너, 너 설마 믿는 거야? 장난이잖아, 이 바보야.
아, 왜 그런 장난을 치고 그러는 건가? 속을 뻔했잖아.
에? 장난인 건가?
어, 루, 루태야, 어, 상처 받았니? 어, 미안해, 장난이었어.
아, 아,
알지? 내 맘 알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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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루태야, 너 왜 여기에 붙는 거야? 이상하다. 너 몸이 철이야?
아, 루태 알겠다. 루태 주머니 항상 철 같은 거 넣지 않나?
어, 어, 맞아. 나 철개 가지고 있었다. 맞아, 맞아, 맞아.
아이, 너가 조심하라 했으면서.
까먹고 있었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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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자석 가지고 놀다가 <laughs> 나 바본가 봐.
아이, 루태, 루태 바보래요.
그럼 난 이만 가보겠다. 어? 맞다. 자석 때문에 붙어버렸다.
에, 눈꽃아, 넌 내 거야. 오늘 그냥 우리랑 노는 거야, 눈꽃아. 왜냐하면 자석이 있으니까 넌 내 거야. <laughs>
큰일 났다.
난 던지고 도망가야지. 휴, 큰일 날 뻔했다. 오늘 하루도 조심히 지나가서 다행이야.
장난감 사려고. 너는 맨날 장난감만 사니? 어? 이거 미역 산 거, 어? 엄마 좋으라고 산 줄 알아? 이거 다 너 먹으려고 산 거야.
그래도 제가 열심히 모은 돈이잖아요.
어, 열심히 보면 뭐하니? 장난감 사는데 쓰는데 장난감 많잖니? 어, 엄마는 보고 못 받아 봐야겠다. 어, 엄마 미역국 다 해가니까 좀만 기다려.